미성년자가 예외적으로 법정대리인 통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경우를 볼게요. 물론 제정신이 아니었다면 무효니까 의사능력은 당연히 필요해요. 혼인에 의한 성년의제제도, 법정대리인 허락받아 된 무한책임사원의 자격, 법정대리인이 범위를 정해서 처분 허락한 재산의 처분행위, 근로계약이나 임금 청구, 권리만을 얻거나 의무만을 면하는 행위, 법정대리인이 특정한 영업의 종류를 정해서 영업을 허락한 경우 그 영업행위, 미성년자의 대리행위, 미성년자 본인이 한 법률행위에 대한 취소, 유언. 미성년자가 할 수 있는 행위 중에 근로계약, 일하는 게 있었고 영업, 즉 사업하는 게 있었어요. 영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면 나이는 어리지만 부자가 될 거예요. 어리면서 돈이 많은 사람을 요즘 말로 영리치라고 하는데 영은 어리다는 뜻이고 리치는 부유하다는 뜻이에요. 영리치는 영리치인데 20대도 아니고 미성년자니까 쪼만하죠. 쪼만한데 영리치인 거예요. 그래서 놀란 거죠. 잉? 뭔 저그만 영리치유? 두 문자 따볼게요. 혼인에서 인, 무한에서 원, 처분에서 처, 근로에서 근, 권리만, 의무만에서 만, 영업에서 영, 대리에서 리, 취소에서 취, 유언에서 유. 잉? 뭔 저그만 영리치유? 인 뭔 척은만 영리치유. 인부터 볼게요. 혼인에 의한 성년의제입니다. 미성년자가 혼인을 한 때에는 성년자로 본다는데 왜 그런 걸까요? 제한능력자를 보호하려고 제한능력자 제도를 둔 건데 결혼을 하면 결혼 생활은 자기들이 주도적으로 결정해야 돼요. 나이로는 19세가 안 됐으니까 아직 애지만 결혼하면 보호자가 누구예요? 결혼 전에는 당연히 부모겠지만 결혼을 하면 부모가 아니라 아내가 내 보호자고 남편이 내 보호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독립해서 신혼집 꾸리려고 월세 계약했는데 기존의 법정대리인이 와서 취소하고 그러면 결혼 생활의 독립성이 유지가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평생 보호자 해줄 사람은 따로 있는데 친권을 행사하려 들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친권자가 이래라 저래라 해도 하고 싶은 거 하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가족법이나 재산법 같은 사법관계에서만 성년인 거예요. 반면에 다른 법률 관계에서는 어때요? 예를 들어 청소년보호법. 우리나라 청소년은 술 못 사고요. 담배 못 삽니다. 이거 개인 간에, 즉 우리끼리 정한 거예요? 국가가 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국가가 하지 말라고 한 거죠. 우리끼리 정한 게 아니죠. 그럼 국가가 청소년보호법을 왜 뒀을까요? 청소년보호법 1조에 보면 목적이 나와 있어요. 핵심적인 내용만 볼게요. 청소년을 유해한 환경 등으로부터 보호, 구제함으로써 건전한 인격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혼인에 의한 성년의제 제도가 미성년자를 보호하기 싫어서 둔 거예요? 아니면 결혼 생활의 독립성을 유지하려고 둔 거예요?
유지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끼리 할 수 있는 사법관계에서만 유효인 겁니다. 다른 법률관계에서는 여전히 미성년자인 겁니다. 사법을 다시 보자면 사법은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다루는 법이 사법이에요. 쉽게 말해 사법은 우리끼리라는 말이에요. 원칙적으로 국가가 개입 안 하는 겁니다. 사고 파는 걸 매매라고 하는데 사고 파는 거 누가 하는 거예요? 개인 간에 하는 거죠. 중고거래로 장난감 팔았어요. 국가가 원칙적으로 개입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우리끼리 하는 거죠. 청혼하고 결혼하는 거 누가 하는 거예요? 개인 간에 하는 거예요. 국가가 누구랑 결혼하라고 강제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것도 우리끼리죠. 그래서 이런 규정을 둔 게 미성년자 보호를 안 하려고 둔 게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인지 조건이 3개나 되고 조금 까탈스러워요. 일단 나이부터 볼게요. 미성년자는 미성년자인데 성년자랑 딱 한 살 차이예요. 몇 살부터 성인인데? 만 19세 이상부터 성인인데 딱 한 살 차이니까 18세 이상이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결혼인데 민법상 결혼은 결혼식으로 성립한다. OX, X예요. 민법에 보면 혼인은 혼인신고함으로써 효력이 생긴대요. 반면 혼인신고만 안 했다 뿐이지 사실상 부부로서 같이 사는 경우를 사실혼이라고 해요. 사실혼이라는 말과 구분짓기 위해 앞서 말씀드린 혼인을 법률혼이라고 할게요. 법률혼은 민법에 규정된 혼인이니까 당연히 인정이 되겠지만 미성년자가 성년 의제를 받는 혼인은 법률혼뿐 아니라 사실혼도 포함된다. OX, X예요. 제한능력자 보호도 중요하지만 결혼 생활의 독립성을 유지하려고 어쩔 수 없이 인정하다 보니 조금 조건이 까탈스러워요. 그래서 사실혼 인정 안 되는 겁니다. 둘이 동거만 한다고 다 성년 의제 해주면 서로 좋아서 사귀다가 동거하는 애들도 다 성년으로 봐야 되는 거잖아요. 미성년자는 어른보다 판단을 잘 못하니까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사실혼까지 어른으로 보면 얘네들은 보호를 못 받는 거겠죠. 그리고 한 가지 조건이 더 있는데 어른 되려면 딱 1년밖에 안 남았긴 해도 그래도 아직은 미성년자잖아요. 어른들 동의를 받아야 돼요. 성인과 한 살 차이인 18세 이상이고 사실혼 안 되고 법률혼만 되는 데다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누구 동의? 법정 대리인의 동의까지 받아야 돼요. 조건이 무려 3가지인 겁니다. 그런데 결혼해서 쭉 같이 살 수도 있겠지만 마음이 안 맞아서 이혼하는 경우도 있겠죠. 이혼 당시 아직 미성년자라면 다시 제한능력자로 돌아간다. OX, X예요. 이혼해도 미성년자로 안 돌아갑니다. 결혼 생활하는 동안 성년자로 보는 거잖아요. 성년자로 봤으니 물건 사고 그럴 때 기존의 법정대리인 동의 없이 샀을 거잖아요. 그럼 이혼해서 제한능력자로 되돌아가는 거면 법률행위 잘못해서 손해 생기면 서류상으로만 이혼하고 취소할 수 있겠죠.
그럼 얘랑 거래한 상대방이 보호가 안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혼을 해도 제한능력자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두 번째 무언, 상법에 보면 무한책임 사원이라는 내용이 나와요.
스파이더맨에 보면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는 말이 나와요. 이 말을 뒤집으면 책임이 크면 힘도 크다는 소리가 됩니다.
무한책임 사원은 한도가 없이 책임지는 사원이라서 책임의 한계가 없으니까 자격을 취득하게 되면 자유롭게 행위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미성년자가 법정 대리인의 허락을 얻어서 회사의 무한책임 사원이 된 때에는 그 사원 자격으로 행한 행위는 능력자로 보는 겁니다. 무한책임 사원은 뭘 할 수 있고 뭘 해야 되는지 권리와 의무 등에 대해서는 나중에 상법 시간에 다뤄드릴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법정 대리인이 범위를 정해 처분을 허락한 재산의 처분행위예요. 쉽게 말해 법정 대리인이 이 돈 줄 테니까 너가 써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돈을 쓸 때에는 동의를 또 받을 필요는 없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범위지 목적이 아닙니다. 목적과 달리 써도 유효한 거예요. 예를 들어 미성년자한테 5만원을 주면서 케이크를 사오라고 시켰어요. 그러면 여기서 범위는 뭐예요? 5만원이죠. 그럼 목적은요? 케이크 사오는 게 목적인 거잖아요. 근데 이 돈으로 옷가게에 가서 티셔츠를 산다고 해도 원래 그 돈이 케이크 사라고 받은 돈이었다는 걸 미성년자가 알려주지 않는 이상 옷가게 사장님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목적과 상관없이 재산을 임의로 처분할 수 있는 거예요. 허락, 즉 동의는 미성년자에게도 할 수 있지만 미성년자가 거래할 상대방에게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분식점 사장님한테 우리 아이가 학교 끝나고 가면 떡볶이랑 순대랑 이것저것 먹고 싶을 텐데 내가 돈 드릴 테니 우리 아이가 먹고 싶은 거 만들어주세요 라고 상대방에게 동의 허락을 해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이때 미성년자가 자유롭게 그 돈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목적이 아니라 범위였죠. 그래서 객관적인 범위를 정해줘야 돼요. 만약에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너 쓸 수 있는 전재산 다 써. 포괄적 처분 허락은 무효입니다. 이게 유효면 법정 대리인은 왜 있을까요? 제한능력자 따라다니면서 감독할 필요가 전혀 없겠죠. 한 달 용돈이 예를 들어 10만 원이에요. 한 달 한 달 용돈을 꼬박꼬박 모아서 컴퓨터를 사면 그것도 유효입니다. 바로 뒤에서 보겠지만 미성년자도 일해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미성년자가 일을 해서 알바비를 받거나 급여를 받더라도 법정 대리인이 그 돈 쓰지 마라고 하면 못 쓰는 거예요. 근데 아무 말 없이 부모님이 가만히 계셨다면 네가 알바로 번 돈이니까 네가 알아서 처분을 해 라는 묵시적 허락이 있는 것으로 봅니다. 참고로 이 의제라는 말은 본다라는 말인데 간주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간주라는 말이랑 의제라는 말이랑 본다라는 말은 같은 겁니다. 그리고 미성년자가 급여의 범위 내에서 현금거래, 외상거래, 신용구매 계약을 체결했다면 이건 전부 다 묵시적 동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판례에 따르면 동의 없음을 이유로 취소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재산범위 내의 처분행위에 해당이 됩니다. 이 말은 유효로 확정이 된다는 거예요. 처분 허락은 맘대로 해도 된다는 소리라서 써도 되고 빌려줘도 되고 예금해도 돼요. 그런데 아직 덜 썼다면 처분 허락을 취소 또는 제한할 수가 있어요. 이 제한은 그 돈 다 쓰지 말고 남겨오라는 건데,
케이크 사라고 5만 원 줬는데 2만 원은 남겨와 라고 하는 거예요.
취소는 어때요? 취소라는 말이 나왔어도 착산응이한 법률행위 말고는 본질이 취소가 아니라고 했는데 지금 처분허락 누가 했어요? 제한능력자가 했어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 했어요? 다른 사람이 했죠. 법정대리인이 허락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소급해서 무효가 되는 원래 의미의 취소가 아니라 지금부터 쓰지 말라고 하는 거니까 실제로는 철회인 거예요. 제한능력자가 한 법률행위는 선의의 제3자가 있든 말든 가능했고 소급효가 있었죠. 쏙 앞에서부터 효과가 발생했어요. 그런데 이건 선의의 제3자에 대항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미성년자에게 처분하라고 허락을 해줬지만 아직 처분행위를 하기 전에는, 즉 돈을 쓰기 전에는 법정 대리인이 직접 해주는 대리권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아이가 직접 가서 케이크를 살 수도 있지만 부모가 가서 케이크를 사줄 수도 있는 거고요. 아이한테 분식집 가라고 용돈을 줬는데 엄마가 가서 떡볶이 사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따 영업 허락할 때 다시 다루겠지만 처분 허락과는 다르게 영업 허락을 해주고 나면 대리권이 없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산 걸 제값에 파는 건 다시 동의를 얻을 필요가 없어요. 앞서 한 번 허락받은 용돈으로 구입한 재산인지라 그 물건을 다시 제가격 받고 파는 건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물건에 하자가 있다면 담보책임도 주장할 수 있어요. 매매에 있어서의 담보책임은 받은 물건이나 권리에 문제가 있으니 책임을 요구하는 거예요. 나중에 자세히 다루겠지만 쉽게 말해 환불해줘, 깎아줘, 바꿔줘, 물어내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나중에 담보책임 시간에 자세히 볼게요. 엄마한테 용돈 받아서 인형 샀는데 다시 보니 박음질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 멀쩡한 걸로 다시 바꿔야 되는데 허락 맡을 필요까진 없겠죠? 근로계약입니다. 이건 법정 대리인이 단독으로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생각해보세요. 일하는 날이 좋아요? 쉬는 날이 좋아요? 보통은 쉬는 날, 노는 날을 더 좋아합니다. 아니, 월요병이라는 말이 왜 생겼겠냐고. 주말 내내 놀다가 월요일 출근하려니까 괜히 힘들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도 돈 벌어야 되니까 일하는 건데 지금 일 누가 하려는 거죠? 미성년자죠.
근데 이걸 법정대리인이 대리하면 어떻게 돼요? 미성년자는 하기 싫은데 억지로 시키면 강요가 되는 거잖아요. 계약은 법정대리인이 하고 의무는 미성년자한테 지게 하는 겁니다. 그럼 근로계약은 누가 직접 해야죠? 미성년자가 해야죠. 본인 스스로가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임금도 누가 청구한다고요? 미성년자 본인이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임금 청구는요, 임금 청구 소송도 미성년자 본인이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앞에서 잠깐 다뤘는데 취득한 임금을 처분할 때는 어떻게 될까요? 월급이 통장에 들어오면 일반 재산에 포함되겠죠. 금전은 들어오는 순간 일반 재산인 거예요. 원래 있던 다른 재산하고 섞여버리는 겁니다. 그럼 그 돈을 처분할 때에는 그게 어디서 나온 어디에 있는 건지 구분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아까 원칙적으로 법정대리인의 동의를 받아야 쓸 수 있다고 한 게 이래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우리 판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무 말이 없으면 묵시적 동의가 있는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원칙은 동의가 필요한데 아무 말 없었으면 묵시적 동의가 있는 것으로 본다고 했죠. 이것도 아까 본 내용인데 미성년자가 월 소득 범위 내에서 신용구매 계약을 체결한 사안에서 무슨 범위 내에서 했다고요? 월 소득 범위 내에서 한 거예요. 스스로 얻고 있는 소득에 대해서는 법정 대리인의 묵시적 처분 허락이 있다고 봐서 처분할 수 있는 겁니다. 처분을 허락받은 재산 범위 내에 처분 행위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만, 권리만 얻는다. 의무만 면한다. 일방적으로 유리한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도 권리와 의무가 동시에 존재하는 건 안 돼요. 비싼 걸 싸게 사도 어쨌거나 돈을 낼 의무가 있는 거죠. 싼 걸 비싸게 팔아도 물건을 넘겨줄 의무는 있는 거예요. 이런 거 안 된다고요. 경제적으로 유리한 매매도 안 돼요. 미성년자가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법정 대리인이 확인해보라는 의미를 갖는 겁니다. 상속은 어때요? 돌아가시면 물려받는 건데 집을 상속받는다는 말 들어보셨죠? 이렇게만 보면 권리만 있을 것 같은데 빚만 물려받는다는 말도 있잖아요. 이건 빚이니까 의무인 거예요. 민법에 보면 사람은 생존한 동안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된대요. 그래서 권리뿐 아니라 뭐도 갖는다? 의무도 갖는 거예요. 상속은 돌아가신 분의 권리 의무를 포괄적으로 승계하는 거라서 권리뿐만 아니라 뭐도 의무도 물려받는 거예요. 상속을 받겠다고 한 걸 상속 승인이라고 합니다. 상속 승인을 하면 권리도 물려받지만 뭐도 물려받고 의무도 물려받는 거라서 안 되고, 상속을 안 받겠다 하는 건 상속 포기라고 합니다. 상속을 포기하면 빚을 물려받지 않아요. 의무도 안 넘겨받지만 뭐도 못 물려받고 권리도 못 물려받는 겁니다. 그래서 상속 승인이든 포기든 상속은 단독으로 못하는 거예요. 그럼 증여는 어때요? 거저주는 게 증여예요. 이건 괜찮은데 의무까지 넘겨받는 건 안 돼요. 부담스럽죠? 그래서 의무까지 넘겨받는 증여를 부담부 증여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대출 2억 끼고 산 5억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이걸 대출째로 넘겨주는 거예요.
그럼 5억짜리 아파트를 얻었지만 갚아야 될 대출금이 2억이 생긴 거예요. 물론 대출금 빼도 3억이나 이득이 생긴 거긴 한데 그래도 경제적으로 유리한지는 안 중요하다고 했어요. 뭐가 중요하다? 권리만 얻거나 의무만 면하는 게 중요합니다. 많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부담부 증여는 단독으로 못해요. 채무 면제도 단독으로 할 수 있어요. 상대방에게 마땅히 뭔가를 해줘야 되는 걸 채무라고 합니다. 미성년자가 상대방에게 마땅히 해줘야 될 게 있는데 그걸 면제받았어요. 안 해줘도 된대요. 그럼 의무만 면하는 거니까 단독으로 가능한 거예요. 마땅히 해야 되는 거면 의무죠. 그럼 반대로 상대방에게 마땅히 받을 게 있는 권리는 뭐라고 할까요? 채권이라고 합니다. 누구에게나 주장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만? 상대방한테만, 채한테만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채 말고 다른 사람한테는 주장을 못하는 게 채권이에요. 채한테만 주장할 수 있으니 상대권인 거죠. 나중에 채권, 물권 비교하면서 다시 다루겠지만 채무는 채한테만 해주는 거고 채권은 채한테만 해달라는 거예요. 상대방에게 마땅히 해줘야 될 채무를 안 해도 된다고 면제받았다는 말은 상대방이 마땅히 받아야 될 채권을 포기했다는 말이랑 같은 거죠. 그래서 상대방에게 채무 면제를 받는다는 말이 나와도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거고 상대방이 채권 포기를 했다는 말이 나와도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채무 면제인데 상대방의 채무 면제가 아니라 미성년자의 채무를 면제받는 거고 가능한 거고 채권 포기랑 같은 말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건 미성년자의 채권이 아니라 누구의 채권? 미성년자에 대해서 마땅히 받을 게 있는 상대방의 채권인데 그 채권을 포기했대요. 이것도 가능한 겁니다. 반면에 발음은 비슷한데 채무 변제는 달라요. 빌려줬던 돈을 받으면 돈 받았으니 권리만 생긴 것 같죠. 빌려줬던 돈이 다시 돌아온 대신 돈 받을 권리가 사라진 거잖아요. 3만 원을 빌려줬어요. 3만 원을 돌려받을 권리가 있는 거죠. 상대방이 3만 원을 나한테 다시 돌려줬어요. 그러면 빌려줬던 돈인 3만 원은 돌아왔지만 돈 받을 권리인 3만 원은 없어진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채무 변제를 수령할 때에는 내 채권액이 얼마고 그에 대한 이자가 어떻게 되는지 면밀히 따져야 되는데 그럴 능력이 좀 부족하다고 보는 거예요. 법정 대리인이 받을 돈 다 받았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라는 의미인 거죠. 반대로 미성년자가 남에게 빌린 돈을 갚으면 어떻게 돼요? 빌린 돈을 갚을 의무가 사라지는 대신에 빌렸던 돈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빌린 돈 갚는 것도 단독으로 못합니다. 그럼 미성년자가 상대방으로부터 돈을 빌리는 건 단독으로 가능하다. OX, X예요. 당장 쓸 수 있는 돈이 생겼지만 뭐도 생겼어요 지금? 나중에 갚아야 되는 의무가 생겼죠. 결국 나중에 갚아야 되는 돈이라 그냥 준 게 아니니까 이건 혼자서 못해요. 반면에 그냥 주는 거, 아까 증여라고 했죠. 돈을 그냥 주는 건 가능한 겁니다. 다음 0. 성년자와 동일한 행위 능력이 있다는 말은 뭐예요? 법정 대리인이 개입을 못한다는 소리죠. 그런데 모든 범위 내에서 법정 대리인이 소멸하는 것이 아니라 허락을 한 그 영업과 관련해 소멸하는 겁니다. 아이가 지금 장사를 한다면 사장님이 된 거죠. 그럼 그 사람한테 물건 사는 사람들은 미성년자한테 사는 거예요? 아니면 사장님한테 사는 거예요? 사장님한테 사는 건데 미성년자라서 나이는 어리지만 법정 대리인이 허락해줬잖아요. 그런데 계속해서 미성년으로 취급해버리면 아이가 판 거 부모가 가서 취소하고 거래 안전을 해칠 수가 있겠죠. 아까 배운 처분허락이랑 지금 나오는 영업허락이랑 비교했을 때 뭐가 더 무거워 보여요? 처분허락은 금액을 딱 정해줬는데 영업허락은 금액을 정해놓지 않았잖아요. 그 말은 큰 돈이 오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건 조금 신중하게 결정해야 됩니다. 친권자가 허락한다면 엄마랑 아빠가 상의해서 허락을 해주겠지만 후견인은 어때요? 친권자가 아니라서 후견 감독인의 동의까지 필요해요. 웬만한 건 미성년 후견인이 혼자 하지만 후견 감독인의 동의까지 얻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후견 감독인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 경우는 이따가 다뤄볼게요. 법정 대리인으로부터 영업의 허락을 받게 되면 그 영업에 관해서는 종류를 정해줘야 돼요. 아까 처분 허락에서 중요한 게 범위였다면 여기서는 종류입니다. 보면 처분 허락이랑 느낌은 좀 비슷해요. 그런데 아까 처분 허락 배울 때 금액 상관없이 전재산 다 써! 이런 포괄적인 처분 허락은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것도 종류 상관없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이런 포괄적인 영업 허락도 가능하다. OX, 딱 들어도 X 같죠? 반드시 종류를 정해줘야 돼요. 분식점이든 문구점이든 서점이든 종류를 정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종류를 정해줘야 되는데 왜일까요? 이건 미성년자 보호 취지에 반하는 영업을 허락하지 말라는 뜻인 거예요. 아무것도 특정을 안 했으면 다 할 수 있는 거죠. 다 할 수 있으면 유흥업소도 할 수 있겠죠. 우리 딸 이번 방학에 학원 가지 말고 으슥한 데서 술집 한번 해볼까? 제정신인 이상 그런 부모는 없을 거잖아요. 그래서 종류를 반드시 특정하라는 얘긴데, 그래서 종류를 정해서 허락을 받으면 그 영업에 관해서는 더 이상 미성년자가 아니에요. 성년자와 동일한 행위 능력이 있는 겁니다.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영업에 관해서는 기존의 법정 대리인의 대리권, 동의권 다 사라집니다. 아까 배운 처분 허락은 대리권이 유지가 됐어요, 안 됐어요?
유지됐었죠. 아까는 뭐였는데? 임의로 처분할 수 있을 뿐이었는데 지금은 성년자와 동일한 행위 능력이 있대요. 처분 허락보다 영업 허락이 더 무겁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일부에라도 제한이나 간섭을 못해요. 문방구는 너가 해. 근데 임대차 계약은 내가 대리해줄게. 안 되고요. 만화 대여점 영업 허락해줄게. 근데 성인 만화는 빌려주지 마. 이런 거 안 됩니다. 그 영업에 한해서는 뭐가 아니라서 제한능력자가 아닌 성년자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법정 대리인의 대리권 자체도 법적으로 소멸합니다. 그러면 그 영업 관련 소송도 단독으로 가능하다. OX, O예요. 허락한 특정 영업에 대해서는 혼자 할 수 있는 거예요. 아까 처분 허락도 취소나 제한할 수 있었듯이 영업 허락도 취소나 제한할 수 있어요. 세상 물정 모르는 미성년자다 보니 대차게 말아먹을 수도 있겠죠. 아까 민법에서의 취소는 착사능이 한 것만 취소할 수 있다고 했는데 영업 허락했던 사람은 착사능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다른 사람이죠. 법정 대리인이죠. 그래서 이건 취소라고 써있지만 취소가 아닌 겁니다. 장래를 향해서만 영업 허락의 취소의 효력이 미치니까 장래요고 이름만 취소지 실제로는 철회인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영업하지 말라고 영업 허락을 취소하거나 규모를 좀 줄이라고 제한하는 것도 가능하죠. 아까 처분 허락 취소는 선의의 제3자에 대항할 수 없었던 거 기억나요? 그럼 영업 허락 취소도 선의의 제3자에 대항할 수 없다. OX, O죠. 착사능이 한 것만 선의의 제3자 있든 말든 취소할 수 있는 거였고 절대적 취소였고, 처분 허락도 영업 허락도 착사능이 아닌 법정 대리인이 한 거예요. 그래서 취소든 제한이든 몰랐던 제3자에게는 대항할 수 없어요. 영업 허락은 형성권이라 명시적으로도 할 수 있고 묵시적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도 할 수가 있고 미성년자 본인에게도 할 수가 있어요. 다음 볼게요. 리. 행위 능력이 없는 제한 능력자는 보통의 어른들처럼 제대로 된 판단을 못하니까 자기 거 제대로 못 챙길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제한능력자 제도를 둔 건데 우리가 지금 미성년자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을 보고 있어요. 특징들이 어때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거나 법정 대리인 허락을 미리 받았거나 미성년자에게 이득만 되는 경우잖아요. 미성년자가 대리인으로서 대리행위를 하는 경우는 어떨까요? 대리권이나 대리행위에 대해서는 다음에 자세히 다룰 건데, 대리행위는 대리인이 남 대신 법률행위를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효과는 남에게 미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남이 미성년자한테 나 대신 중고거래 좀 하고 오라고 시킬 수 있겠죠. 대리 중에 법정 대리는 내 맘대로 정한 거예요? 법에서 정했어요? 법에서 정했죠. 아이를 낳고 보니 친권자가 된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남이 아이한테 중고거래를 하고 오라고 시킨 거죠. 누구 맘대로? 내 맘대로죠. 그래서 이걸 임의대리라고 하는데 여기서의 임의는 맘대로라는 뜻입니다. 맘대로 대리권을 줬다는 거예요. 대리권은 권한입니다. 권한이면 대리행위는 내가 했지만 그 효과는 나에게, 남에게, 남에게 귀속되는 거죠. 그래서 이득이 돼도 누가 보지만 남이 보지만 손해가 나도 누가 봐요? 남이 보는 겁니다. 이득이 됐든 손해가 됐든 미성년자는 알 바 아니니까 대리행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행위 능력을 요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으니 제한능력자도 다 되는 거예요. 물론 제정신이어야 되니까 의사 능력은 있어야 돼요. 나중에 대리인 배울 때 또 다루겠지만 성년 후견인은 아까 상태가 어떻다고 했어요? 오락가락도 아니고 가락가락이라고 했었죠. 정신이 쭉 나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을 대리인으로 선임하는 건 본인 자유지만 원래는 멀쩡한 사람이었는데 성년 후견인으로 되었다면 대리권이 소멸하는 거예요. 조금 어려운 문제 내볼게요. 제한능력자가 대리행위를 했을 때 제한능력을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OX, X예요. 제한능력자가 한, 즉 착사능이 한 법률행위는 취소할 수 있다고 했었는데 이상하죠. 제한능력자 제도가 왜 있을까 생각해볼까요? 이거 누구 보호하려는 거예요? 제대로 판단을 못할 만한 제한능력자를 보호하려는 거죠. 법률행위를 제대로 완성을 못 시키는 미한성을 보호하려는 거잖아요. 미성년자, 한, 피한정 후견인, 성, 피성년 후견인, 이 세 사람은 미한성이라서 절대적으로 취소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건데 제한능력자가 대리행위를 하더라도 대리행위의 효과는 제한능력자에게 남에게, 남에게 귀속되는 겁니다. 이득을 봐도 남이 보고 손해를 봐도 남이 봐요. 그럼 이건 제한능력자를 보호하는 취지랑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어차피 나중에 대리권 공부할 때 다룰 내용이지만 미리 좀 본다고 생각하고 한 단계만 더 올려볼까요? 제한능력자라는 걸 이유로 취소할 수 없다고 했는데 취소할 수 있는 사유가 제한능력자만 있는 게 아니었죠. 취소는 착사능일 때 가능했죠. 착, 착오, 사, 사기강박, 능, 제한능력. 착오도 뭐 할 수 있고 취소할 수 있고 사기나 강박당했어도 취소할 수 있어요. 취소권이 생기는 거죠. 그럼 제한능력자가 대리행위를 하면 취소권이 생기진 않지만 제한능력자가 착오나 사기강박을 당했다면 취소권이 생깁니다. 근데 제한능력자가 법률행위를 해도 효과는 남에게 미친다고 했어요. 그럼 취소할 수 있는 권리도 누구한테? 제한능력자가 아니라 남에게 생기는 거예요. 그럼 방금 사례에서 대리인인 제한능력자가 사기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를 했다면 그 제한능력자는 사기 강박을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OX, X예요. 아까 권한은 누구한테 귀속된다고 했죠? 남에게 귀속된다고 했어요. 제한능력자가 법률행위를 했지만 취소권은 남에게 생기는 겁니다. 취소할 수 있는 권한을 다시 주지 않는 이상 제한능력자라도 이걸 취소할 수가 없어요. 취소할 수 있는 권한을 다시 주는 걸 특별수권이라고 해요. 대리행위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미성년자가 법률행위를 하려면 법정대리인의 동의를 얻어야 돼요. 근데 동의를 안 받았다면 취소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취소는 착사능 스스로도 할 수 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이 그림 기억나시죠? 추인은 착사능 스스로 못하지만 뭐는 취소는 손해보는 게 아니라서 착사능 스스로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언을 볼게요. 유언은 이승에 남기고 가는 말이에요. 이때 모든 미성년자가 유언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여기는 나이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몇 살 이상일 때, 17세 이상일 때에만 단독으로 유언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만 17세 이상이면 자기가 유언할 때 자기의 뜻이 뭔지 아는 정도는 됐다고 보는 거예요. 여기서는 나이가 중요합니다. 17세 미만일 때, 예를 들어 10살일 때 동의 받으면 동의 받아도 못하는 거예요. 여기선 나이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람이 죽으면 잊혀지겠죠? 잊지 말아달래요. 잊지 말래요. 내가 죽어도 날 잊지 마. 없는 자리에서 험담하는 걸 속된 말로 씹는다고 하는데 내가 죽어서 없어도 나에 대해서 험담하지 말래요. 내가 죽어도 날 씹지 마. 내가 죽어도 날 씹지 마. 내가 죽어도 날 씹지 마. 유언에서 중요한 건 나이고 나이는 17세. 잊지 마, 씹지 마.